어, 걸었어요?
네네.
네.
제가 못 걸었어요. 아, 스본 걸려서 죄송해요.
다시 오른쪽 빠져 있을게요.
걸었어요, 걸었어요.
아,
네.
감자와요.
어, 아, 스본을 못 켰네.
14초에 풀려요. 14초, 13초 정도 생각하세요.
이거
검은 녀석만 때릴게요. 조심해요.
슈다 묻힐까요?
검은색 칠게요.
슈다 붙이고 검은색 때려서 갈 수 있으면 가죠.
갈등.
네.
네, 무리는 하지 마시고. 아, 이거 라인 잡아도 돼요, 그냥.
번개.
아, 이거 라인 잡자, 라인. 슈비 왼쪽이라서 오른쪽은 서서히 피하셔야 돼요. 무조건 있는지가 어딨지? 얼굴 쓰셨죠?
네.
저 때려서 넘어갈 수 있나? 너무 딸핀데?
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clears throat> 침착하게 해보죠.
침착하게 해보죠.
예.
저 1분 남았어요.
파운틴 설치했어요.
네네.
B 돌았어요, 에피카님.
네.
권능 때 바로 돌겠네요.
18분 진입이었나?
조심.
아마 5초 뒤에 눈 뜨고 녹스 의심 자리 있어요. 눈 뜨고 12초에 감자, 8초에 사선. 자, 이제 감자 대비. 감자 밀려요. 사선 바로 와요. 지워져요, 감자.
아, 무적.
어,
아이고.
아,
자, 50초 권능 봐야 돼요.
침착하게, 침착하게. 아직 9데카라서 괜찮아요. 자, 권능.
예, 지금 fountain 깔았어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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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릴까요?
다 깔았어요.
네.
그때 도셨죠?
네네.
네.
예.
네, 올리죠. 바로 올려서 2페 빨리 넘어가죠.
네.
올렸어요.
사선 10초쯤에 와요. 감자랑.
스임이하고 소설 돌았어.
아, 네네.
자, 10초 뒤에 사선 감자 생각해야 돼요. 녹스랑 같이 올 거예요.
지금 썸바 있으니까
녹스 눈 아래 있어요. 눈 아래.
네.
자, 사선 감자 피하고.
위험하면 썸바 쓰세요.
아, 네네.
권능 38초.
네, 썸부 콜 돌았어요.
네.
자, 눈 뜨고 나서 권능이에요. 자, 이제 권능 봐야 돼요. 녹스 피하고. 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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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한 스위칭 하시고.
네, 라스피트 콜 돌았습니다.
네.
녹스 바로 나와요.
120초 돌면은 쓸까요?
네, 바로 쓰고 넘어가죠. 이거 어차피 2페가 많이 까이니까. 사선 나와요, 이제. 사선 감자 조심. 감자도 올 거예요. 오른쪽 포지션 잡으셔야 돼요. 지금 120초 돌았죠.
이거 의지의 폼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5초 뒤에 돌아요.
네네. 아.
권능 26초니까 120초 넣죠.
어.
Fountain 아낄까요? 아니면 쓸까요?
의지 두 개 다 돌았습니다. 콜.
네.
지금 맞아요. 지금은 이미 타이밍이 아니라서.
인피 쓰세요. 찐 인피.
아, 네.
아.
지금은 쓰지 마시고. 자, 이거 권능 봐야 돼요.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네요.
파운틴 없구나.
넘길 수 있으면 넘겨보죠. 사선, 저 눈, 오케이. 눈 뜨고 나서 이제 사선 오는데 그 전에 넘길 수 있으면 넘겨보죠. 마지막까지. 마지막까지, 마지막까지, 마지막까지.
퍼즈 깔았어요. 저 극질 돌았어요.
네, fountain 깔고 프레이 돌았어요.
네. 자, 사선 피하고 나서 극대 바로 시작. 120초는 그냥 다음에 맞추죠. 그 120초 지금 1분 정도 남았죠.
네, 한 40초?
올릴게요.
네, 180 바로 가죠. 120초 요번 타임에는 돌자마자 한번 써주세요. 그래야지 다음에 같이 맞거든요.
음.
썸바 돌았습니다. 쿨.
네.
라인 잡죠, 라인. 안 쳐요, 안 쳐요. 숙이고 있으면 안 쳐요. 자, 천천히 사선 피하고 나서 15초 뒤에 감자 와요.
아이고.
자, 이제 감자 떨어져요, 조심. 천천히. 자, 감자 떨어질 때 왼쪽으로 갈게요.
왼쪽 큰 발판 있어요.
네.
뺨,
자, 이제 감자 떨어질 거고 왼쪽으로 갑시다. 감자 밀리네. 무적기. 감자가 밀렸네. 사선 바로 떨어지니까 다시 들어오실 생각 하셔야 돼요. 이제 쳐요.
뺨.
뺨,
Fountain 깔았습니다.
네, 천천히 가세요, 천천히. 120초 돌자마자 바로 쓰세요, 그냥.
네.
쳐요? 숙이고 있으면 안 쳐요.
뺨.
뺨,
썸보 쿨 돌았고.
네.
자, 사선 대비. 아파요? 파운틴 먹고 오시고.
뺨.
자, 오른쪽 큰 발판 생겼으니까 라인 여기서 잡으면서 천천히 할게요. 숙이고 있으면 안 쳐요.
<clears throat> 왼쪽에 발판 없어요.
일어서세요. 네. 존 안에 들어가서 일어서 있어야 돼요.
뺨.
뺨,
네. 자, 이제 쳐요. 위로, 위로, 오른쪽. 오. 끝나고 나서 사선 오거든요. 사선 조심.
Fountain 깔았어요.
네.
섰고.
뺨.
아파요. 쳐요.
의지 두 개 더 있으니까.
뺨,
네.
쳐요. 쳐요, 쳐요.
뺨.
위험하면 썸바.
네.
감자 조심.
뺨.
의지 안 아껴도 돼요.
뺨.
뺨,
180초 몇 초 남았어요?
저 10초 남았어요.
저도 10초, 10초 남았습니다.
뺨.
다음 권능 보고 나서 그때 가자 그러면.
뺨.
자, 천천히 위경 맞으면 안 돼요. 라인 잡아야 되니까. 사선 끝나고 나서 권능 와요.
뺨.
22초 권능. 자, 이제 권능 대비.
왼쪽 큰 발판.
네, 이거 라인 더 들어오면 안 돼요. 무적기.
썸부
뺨 조심, 뺨 조심.
네.
올릴까요?
네, 이거 라인이 너무 많이 들어오긴 했는데 올리죠.
네. 뺨.
제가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어차피 상황이라서.
소리 있어요.
네네.
뺨.
뺨.
천천히 천천히 침착하게.
뺨.
진해 분석 끝났으니까 조심하시고.
네.
무적기 있는 분 잡아주세요.
아.
의지 쓰시고.
뺨. 뺨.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뺨.
저희 요번에 왼쪽으로 다 빠져서 자리 다시 잡을게요. 이거 자리가 너무 안 잡혀서 지금 자리 다시 잡을게요. 이제 권능 대비해야 되거든요. 아마 사선 올 수 있어요. 사선 발판에 지우면서 권능 대비할게요. 사선이 권능 전에 안 오면 권능 끝나고 나서 바로 사선 오니까 조심. 오케이, 발판에 지우고.
조심. 메테오.
자, 내려오시고, 자, 라인 잡죠. 쳐요.
뺨.
뺨.
아, 천천히 천천히 다시.
뺨.
감자 조심.
뺨.
뺨.
의지 있어요.
네.
쳐요. 쳐요, 쳐요.
뺨.
뺨.
오케이, 사선 피하고.
파운틴 깔았어요.
네. 아, 라인 볼게요. 오른쪽으로 더 들어오면 안 돼요.
뺨. 뺨.
뺨.
저 권능 대비해야 되는데 오른쪽 큰 발판 있고 저 뺨거리 다 하니까 조심하세요.
뺨.
오른쪽 큰 발판 갈 때.
뺨.
뺨.
왼쪽에 발판 없어요.
아, 무적기. 무적기, 무적기.
선바 있어요? 아.
네.
뺨.
사선 바로 와요, 조심.
그 인피 쓰세요?
아, 네.
사선 바로 와요. 쳐요. 파운틴, 파운틴.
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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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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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초 남았어요.
네, 사선 와요, 이제.
뺨.
뺨.
Fountain 다시 깔아주세요.
예. 깔았습니다.
뺨.
뺨.
자, 이제 사선 대비. 사선 끝나고 나서 권능 대비.
뺨.
그 밀격 맞으니까 조심하세요. 쳐요, 이제.
뺨. 뺨. 뺨.
위로, 오른쪽 큰 발판 조심. 네.
올릴까요?
네, 이게 네, 올리죠.
올렸어요.
라인이 좀 안 좋긴 한데 계속.
뺨. 뺨.
사선 피하고. 의지 쓸 생각하세요. Fountain 있어요.
왼쪽 큰 발판 있어요.
이거 왼쪽 빠지죠? 그 딜 좀 넣다가 빠지셔도 돼요. 네, 빠질게요.
혼란 조심.
오른쪽에 큰 발판 없죠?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요.
좀 사선이랑 권능 피하고 들어가죠. 이제 권능 오거든요. 아, 자리 잡아주실 수 있는 분 잡아주시고. 라인 다시 잡을게요. 다시 데카 무난해서 천천히만 하면 괜찮아요. 오른쪽 들어오셔야 돼요. 이제 쳐요. 오시면 fountain 깔아주세요.
예. 깔았습니다.
뺨. 뺨. 뺨.
권능도 대비. 권능도 대비해야 돼요.
뺨.
사선 오른쪽 큰 발판 쓸게요. 점프 잘 하시고 오른쪽 끝에 붙어 있어도 돼요. 일단은 라인 다시 뺄게요.
일로 안
이거 어그로 안 먹어서 라인 다시 뺄게요. 자, 뺨 조심. 쳐요. 빠질게요. 쳤어요. 자, 왼쪽 한번 라인 다시 잡을게요. 자, 다시 들어갈게요. 들어갈게요. 들어갈게요.
뺨.
쳤어요. 자, 들어갈게요. 자, 다시 쳐요.
Fountain 깔았어요.
네. 블링크 쓰시고. 라인, 라인, 라인.
뺨.
피치는 슬로 없어요.
저 이제 극딜 돌아왔어요.
뺨.
네.
저도 프레이 on입니다.
다음 권능 보고 해야 돼요.
네네.
뺨.
이거 그냥 왼쪽으로 빠질게요, 지금.
뺨.
사선 오기 전에. 사선 오기 전에 왼쪽으로 빠져서 저거 라인 잡아줄 수 있는 분만 잡아주시고 왼쪽에서 사선이랑 권능 지우고 나서 들어갈게요.
네.
언스 fountain 떴어요, 왼쪽에.
Fountain nice. 자, 위로.
올릴까요?
자, 발판 내려오시고 오른쪽 가서 올리죠. 라인 지금 어떻게 돼 있죠, 혹시?
좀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그럼 올리고 들어가죠.
올렸어요.
네. 라인 좀 더 뺄게요. 라인 뺄게요, 라인 뺄게요. 두 번째 파괴천사 다음에는 오케이. 두 개 이제 들어갈게요.
뺨.
슬로우 유지해 주시고.
뺨. 뺨.
아이고. Fountain 깔았어요.
권능이 이제 생각보다 빨리 올 거예요. 자, 이제 권능 오거든요. 좀 있으면. 안 쳐요, 안 쳐요.
뺨.
아, 아파요. 권능 대비.
왼쪽에 발판 있어요.
뺨.
네. 오른쪽에 큰 발판 있어서 오른쪽 큰 발판 쓸게요.
뺨. 뺨.
뺨.
뺨.
아, 무적기. 점프 잘 하시고. 떨어지니까 조심. 먼저 지워줘요.
뺨.
뺨. 뺨.
뺨.
쳐요.
뺨. 뺨.
뺨.
뺨.
더 들어오면 안 돼요. 자, 서서 나와야지.
뺨.
뺨.
Fountain 깔아주세요.
예.
뺨.
이거 라인 한번 더 빼죠.
뺨.
뺨.
두 번째까지, 두 번째까지. 자, 이제 다시 들어갈게요. 감자 피하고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아.
들어갈게요. 혼란 조심. 무적기. 사선 바로 가니까 조심. 사선 바로 가니까 조심.
뺨.
자, 들어갈게요. Fountain 드시고.
뺨.
오늘 어그로가 되게 안 끌리네. 이거.
뺨.
이거 의지 쓰면서 한 번 더 빼죠. 감자 피하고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시간상.
저 15초 남았어요.
네. 다음 권능 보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뺨.
자, 들어가죠. 사선 오기 전에 들어갈게요.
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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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프레이 온입니다.
네, 권능 보고 나서. 이거 발판 없어서 왼쪽 빠지긴 해야 되거든요.
뺨.
권능 와서.
왼쪽에 발판 있어요.
네. 권능 대비. 무적기.
올릴까요, 이제?
네, 바로 올리죠. 아니면 일단 라인 잡아보자, 라인부터.
뺨.
오케이, 슬로우 다이.
뺨.
극딜 하죠. 사선 10초 뒤에 오긴 하는데.
뺨.
네, 사선.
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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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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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뺨. 회전이에요.
네, 권능 사선 대기랑 사선이 겹쳐요. 이거 오른쪽 큰 발판 쳐요.
뺨.
왼쪽에 발판 있어요.
네. 위로. 빨리 리필해주세요.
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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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선 와요.
뺨.
뺨.
라인 잡을게요, 제가.
네, 나이스. 이거 의지 쓸 생각하세요. 애매하면.
야. 아, 엇가 이거.
뺨. 뺨.
비숍 없어요.
네. 뺨.
1분 남았어요.
네.
뺨.
이거 감자 피하면서 자연스럽게 왼쪽으로 빠져도 돼요.
뺨.
사선 바로 온다. 이거 사선 피하고 나서 권능인데, 이거 길게 꾹 누르세요.
뺨.
그냥. 위로, 위로, 위로.
다행이다.
뺨.
라인 잡죠?
나가요?
아니요, 아니, 라인, 라인. 그냥 여기. 의지, 의지, 의지. 네. 그, 저기서 그냥 라인 잡으면 돼요, 그냥. 잡으면 되고, 퍼지 리필해주세요.
뺨.
다시 깔았어요.
사선 와요. 네. 쳐요. 더 안 들어오게만.
뺨. 뺨.
뺨.
뺨.
돌았어요.
뺨.
네. 이거, 지금 하기에는 늦었고, 권능 보고 해야 돼요.
뺨. 뺨.
왼쪽에 발판 없어요.
네. 사선 이제 오고, 오른쪽 큰 발판 쓸게요.
뺨.
권능도 대비. 권능 하십시오. 오케이. 무적기.
올릴까요, 이제?
아, 무섭겠구나.
네, 바로 올리죠.
네네.
감자 피하고.
뺨.
자, 극대에 쓰시죠.
뺨.
뺨.
뺨. 뺨.
뺨. 뺨. 뺨.
뺨.
이제 사선 와요. 저 스턴 구체 조심하세요. 사선 피할 때.
뺨.
왼쪽에 발판 있어요.
뺨.
위치 잡아 놓을게요.
네, 나이스.
뺨. 아.
창조 빼고, 천천히.
뺨.
왼쪽에 큰 발판 있나요?
네네, 있어요.
뺨.
그러면 저희 왼쪽으로 빼죠. 왼쪽 빼죠, 왼쪽으로. 호흡 한번 가다듬고. 자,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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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자, 사선 바로 오니까 바로 들어갈 생각 하셔야 돼요.
뺨.
뺨. 뺨.
뺨. 뺨.
퍼지 한 번만 리필해주세요.
네네.
어우, 뭐야.
아이고, 깔았어요.
네.
뺨. 뺨. 뺨.
감자 조심.
뺨.
뺨.
자, 이제 사선 와요.
뺨. 뺨.
오른쪽 큰 발판 있어요. 쳐요.
뺨.
자, 발판.
뺨.
오른쪽 이 발판 있어요. 끊어서 그 극딜 얼마 남았어요 혹시?
저 50초 남았어요.
50초?
네.
다음 권능 보고 가죠.
뺨.
15초 정도 뒤에 와요. 10초? 이제 10초 정도 뒤에 와요 사선.
뺨.
왼쪽에 발판 있어요.
네.
뺨.
다시 한번 리필해 주세요.
네네.
뺨.
뺨.
길어요. 왼쪽 발판. 뺨.
쳐요?
뺨. 뺨.
쳐요? 오케이. 자, 이거 위에서 더 안 들어오면은 라인 좋고 여기서
뺨.
저 5초 남았어요.
라인 잡고 다음 네, 다음 권능 보고 나서 극딜이에요.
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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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사선 피하고 나서 왼쪽으로
뺨.
겹칠라나? 무섭게.
올릴게요.
네, 바로 올리죠. 쳐요? 쳐요? 아파요? 조심.
뺨.
사선 올 때 그 무섭게 있는 분 혹시 잡아줄 수 있어요?
뺨.
네.
사선 와요. 감자 안 지워지니까 조심.
뺨.
의지 쓰세요, 애매하면. 의지 쓰고 애들. 아, 까비. 체력이 다 나왔네.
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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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뺨. 뺨.
뺨.
왼쪽에 발판 있어요.
빠질 거면은 지금 빠지는 게 낫거든요. 지금 쭉 빼죠.
아유.
조심, 조심. 쭉 빼죠. 사선 지우고 권능 무섭게. 들어갈 때 스턴 조심.
뺨. 뺨. 뺨.
뺨.
저 1분 남았어요.
다음 권능 보고 하죠.
뺨.
뺨.
오른쪽 큰 발판 이용할게요. 할 때. 권능이랑 사선.
뺨.
뺨. 아이고.
아이고. 오야.
왼쪽에 발판 있어요.
네. 위로. 그때 들어왔죠?
저는 40초 남았어요.
40초?
네네.
다음 권능 보고 나서 그러면.